여기 단 한 가지의 목표로 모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을 위한 대구를 만들겠다는 공동의 목표. 다방면에서 지방의회의 개혁을 선도하며 철저히 검증하고 검토하며 우리에게 준 기회를 무한한 가능성으로 바꿔 대구광역시의 내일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냅니다.
제9대 대구시의회 32명의 의원 모두는 시민의 작은 소리에도 발빠르게 반응하고 시민 여러분이 내딛는 희망의 발걸음에 보폭을 맞추며 대구 공동체 모두의 성장을 이끌어내겠습니다.
당신을 먼저 생각하는 삶이 더 행복한 도시로, 당신의 일상이 더 다양하고 풍요로운 도시로, 당신의 내일이 더 찬란할 기회의 도시로, 당신의 내딛는 걸음이 곧 미래가 되는 도시로, 당신과의 더 큰 미래에 함께하겠습니다. 제9대 대구광역시의회.